제월드에서
안녕하세요. 무겸삼겹살TV입니다.
오늘은 무겸 삼겹살 8대 잼못타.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만들어 볼게요. 다시
오늘은 제가
크리스마스 만들려면 묘목 한 개가 필요한데요.
누가 내 괴물 누가 설치해놨어? 누구야? 자, 오늘
가부비나 아닌데, 가부비나무가 맞네요.
왜 누구야?
네.
아, 누구? 아, 야, 누가 내 건물에 손댔어? 이거 누구야?
몰라.
안녕하세요.
자, 가부비나무 묘목인데,
북차의 연결고리 세민이입니다.
자, 됐어요.
오늘은 제가 다리를 만들었는데 옛날에 1920년대 통일호가 지나간 다리였습니다.
자, 이제 트리를 만들어야 하는데,
근데 통일호가 폐쇄되고 우호호
야, 우리 나중에 노맵에서 유튜브 같이 찍자.
기관차가 생겼는데 이 기차를 소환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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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할 거고,
여기는 옛날에 1985년 1호선이 개통이 전원 서면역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팍,
서면역은 엄청 꽤 멀리 있습니다.
팍, 팍. 뭐야 이거 왜 안 돼요?
바로 섬입니다.
오케이. 탁, 탁, 턱, 턱,
바로 1호선입니다. 여기가 서면 곳입니다.
이야.
여기가 서면입니다.
그리고요,
서면역은 2호선 신선동역과 1호선 신선동역을 지나고 있습니다.
요런 꾸미기와, 이거 설치가 안 되네. 그러면 이거 되나? 이것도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바이날 로그 아시나요? 그 환승 노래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2호선
저를 또
이번엔 서면역을 만들겠습니다.
체험을 해볼 건데 다 만들지 않은 걸 설치해보겠습니다.
뭐야? 뭐야?
띵동. 왜?
여기다가 이제 서면역을 놔두겠습니다.
나 여기 좀 체험해보려고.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야, 감사합니다. 식탁. 오.
여기다가 이제 서면역을 만들겠습니다.
우와. <clears throat> 야, 좋네.
뚜뚜뚜뚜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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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헤헤. 그러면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 칸 더 올려야 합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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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들켜버렸네.
자, 여러분들 완성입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이제 그 천장을 올려야 하는데, 자, 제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2호선 신설동입니다. 간간다라 간간다라 간간다라
뭐해?
간간다라 달떠온다 달떠온다 당당 술래 다다술래 달떠온다 달떠. 오케이 구글 강강술래 동영상.
자, 여러분들
강강술래 국민.
타타타 토토 토토토토 토토토 토토토 토토.
강강술래? 야, 나왔냐? 오케이 구글 나무로다 동영상.
야야야.
나무로다 동영상. 오케이 구글 나무로다 동영상. 나무로다 동영상. 나무로다 동영상.
유튜브 채널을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2호선을 만들 거예요.
하고요. 또 팡.
요 할머니, 강강술래 할머니들.
팡.
간간타라가 심으려느냐 뱀이 VX 심으려느냐 나무야
됐군.
나무로다 나무야
자, <clears throat> 여러분들 그러면
나네 나무 어서 다바다 마시다 나무 마무야 너무나무로다 어기여차다 야.
크리스마스에는 저기 트리 해둡니다. 자, 오늘 영상은 끝. 바이바이.